사람들은 진노라는 단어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그 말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옳은 일일까요? 독성이 있는 약을 유리병에 담아놓고 아무 표시도 안 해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이 만지거나 먹다가 해를 입을 것입니다. 심지어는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죄를 죄라고 하지 않고 취향이라고 한다든지 능력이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읽은 본문 초두에 하나님의 진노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어떤 것인지 알 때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 것이고 더욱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하나님의 진노의 원인과 방법 그리고 결과에 대해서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진노의 원인입니다. 진노의 대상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대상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것입니다. 18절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그랬습니다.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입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죄입니다. 하나님은 두려운 분이십니다. 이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은 더욱 참되고 영원하고 큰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는 그 모습이 잘 보이지 않지만 자녀를 해하는 대적들에게는 무섭고 두려운 모습을 나타내십니다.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습니다. 아모스 1장 2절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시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리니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했습니다. 시편 7편 11절 12절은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했습니다. 또 시편 90편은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인데 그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7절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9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11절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이것을 보면 하나님은 얼마나 의로우신 분이며 또 그분의 진노가 얼마나 크며 우리가 얼마나 우둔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의 노에 소멸되지 않으려면 진노의 원인을 잘 알고 그것을 제거해야 합니다. 불의를 제거해야 합니다. 둘째, 진노의 방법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 있습니다. 전염병이나 기근으로 나타날 수 있고 외국의 침략이나 질병의 형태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본문에는 세 가지로 나타나 있습니다. 세 가지로 정리되어 있는데 정말 기가 막힌 방법입니다. 먼저 24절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또 26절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또 28절 하나님께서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이렇게 세 가지인데 결국은 하나입니다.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싫어하고 거부합니다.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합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참고 기다리십니다. 그러면서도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정말 놀라운 사랑입니다. 이스라엘의 금송아지 만들고 하나님께 반역했던 그날에도 만나는 변함없이 내렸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품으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니 놀라울 따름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계속 주를 배반하고 싫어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정 그렇다면 내 마음대로 살아보아라 하시며 내버려 두십니다. 정말 기가 막힌 진노의 방법이죠. 지금까지 그래도 하나님 은혜로 살아왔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거두시니 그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신은 왕노릇하리라고 좋아하겠지만 왕이 뭡니까? 호시탐탐 기회만 노리고 있던 사탄이 밀물처럼 들어와 그를 장악하고 지배합니다. 그런 사탄 마귀의 종노릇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게 됩니다. 그것이 얼마나 더러운 일인지도 모르고 얼마나 부끄러운 일인 줄도 모르고 죄 짓는 생활을 당연시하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그를 내버려 두신 것이지만 사실은 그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해서 생긴 것이므로 그가 자초한 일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그들을 두려움에 내버려 두시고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시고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셋째, 진노의 결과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은혜로 붙들어 주시는 일을 그만두시면 사람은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됩니다. 그 결과를 두 가지로 요약해보면 우상숭배와 동성애입니다. 22절에서 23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했습니다. 하나님 섬기기 싫어하다가 우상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생각이 허망하여지고 미련한 마음이 더 어두워진 거죠.
그리고 잘못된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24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26에서 27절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그렇습니다. 진노의 결과는 우상숭배와 동성애입니다. 헛된 것을 숭배하고 순리대로 쓸 것을 역리대로 쓰니 파멸될 것은 자명합니다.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 요약합니다. 진노의 원인을 알고 그것을 제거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원인은 18절 말씀에 나온 바와 같이 불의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없는 상태죠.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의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의는 복음 속에 나타나 있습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힘입게 되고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은혜를 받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셔서 하나님의 은혜로움 다스림 속에서 아름답고 건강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의로운 재판장이십니다. 불의를 차마 보지 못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죄인인 내가 죽어야 마땅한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께 진노의 잔을 쏟아 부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불의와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임 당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게 하니 이제는 하나님의 의가 되신 예수님을 꼭 붙들고 살게 하소서. 우리가 죄를 자백할 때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시고 사랑의 대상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아름답고 건강하고 복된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